빰빰빠바밤 빰빰빠바바밤 뽀밤 뽀밤 뽀바밤 빠 뽀밤 빰빰빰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바밤 빠. 오, 많이 갖다 붙였어. 헐, 헐. 어허. 호호. 그렇지? 우와. 네, 재미가 없습니다. 재미가 없습니다. 안 걸리기도 하고 바닥을 빡빡 긁고 있습니다. 아유. 얼마나 얼마나 바닥을 빡빡 긁어야 <laughs> 진입을 시켜주려는지. 아, 바닥이 안 되니까 어, 미치고 환장합니다. 우와, 씨, 어떻게 하나도 안 걸리냐? 에? 진짜? 괜찮아. 괜찮아. 둥둥둥둥둥.
니기야, 니기야, 니가 또 나를 불렀나. 우와. Hi hi. 안녕하세요. 슬롯범이에요. 예, 슬롯 관심 없으신 분들은 그냥 나가주시면 됩니다. 아우, 대박. 이렇게 바닥에서 안 나올 수가 있나. 아까는 바닥 돌리면 한두 번은 진입시켜 주더니. 자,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신 분 중에, 예, 난 슬롯을 한다, 슬롯을 하고 있다, 예, 할 것이다, 하여튼 슬롯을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번 한번 쳐주세요. 일 번. 숫자 일 번. 아, 쉽다. 구독, 좋아요 안 눌러, 안 눌러도 되니까 <laughs> 나 여기 있어요. 일 번 한번 눌러주세요. 일 번. 자, 댓글창에 일 번. 와, 설마 열세 분이나 계신데 일 번 한 개도 안 눌러주시진 않을 것 같은데. 오, 오, 다들 일 번이시네. <laughs> 이게 뭐지? 어, 저스틴. 저스틴 공구, 곰돌이님. 다 일 번? 자, 원하는 거 있으면 허심탄회하게 얘기하세요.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돌려드릴게요. 어, 음. 슬롯은 하지만, 슬롯 방송은 보지만, 원하는 건 없으시다? <laughs> 아하. 알았어. 댓글도 적기 귀찮으시다? 아하. 동네 사람들 여기 좀 보세요.
유튜브 보시는데 댓글을 안 달아요. <laughs> 동네 사람들 이래도 되는 겁니까? 응?